어느 마을 순덕이는 3대 독자를 귀하게 키우고 살아왔다. 그런데 대를 이어야 할 며느리가 아이를 낳지 못하자 큰 고민이었는데,
아가, 도대체 손주는 언제 안겨줄 거야? 이 집안의 대를 끊을 생각이냐?
어머니. 노력은 하고 있는데.
내 참 환장하겠구나. 어디서 너 같은 게 들어와서는 이 집안 말아먹으려고 작정했구나. 내 이번에 용하다는 의원을 찾았으니 그 집에서 탕약을 구해올 거야. 그래도 안 되면 두고 보자꾸나.
죄송합니다, 어머니.
돌쇠야. 돌쇠 이 녀석아.
예, 마님.
너 내가 일러준 의원한테 가서 탕제를 좀 얻어오너라.
예, 마님.
싸게 싸게 다녀와. 뒤지기 싫으면.
그렇게 석 달 보름이 지나고 탕약을 다 먹고 난 뒤에도 태기가 없자 며느리 달숙이는 그 길로 쫓겨나게 된다. 그렇게 순덕은 매파를 들들 볶아서 처자를 하나 들였는데 석 달도 되지 않아 입덧과 함께 아이가 들어서고,
아이고, 우리 집안에 복덩이가 들어왔구나. 잘했다, 잘했어.
어머니, 저 이쁘죠? 그럼 닭 한 마리 푹 삶아서 넣어주세요. 고기가 땡기네.
응? 그래야지.
그렇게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았고 순덕은 이제 여한이 없었다. 옥이야 금이야 손자를 모시며 키웠는데 아이가 크고 67살이 되던 해 정승자리에 올라가라고 키우며 손자와 매일 마을을 거닐던 순덕이 어느 날부턴가 집에서 나올 줄을 몰랐다. 손자는 크면 클수록 아비와 어미를 닮는 게 아니라 다른 누군가를 닮기 시작했었던 것이다. 그리고 얼마 후 오랜만에 마을을 나와 처자로 향하던 순덕이의 눈에 누군가가 들어오는데,
아니 넌?
어머님!
순덕이 쫓아낸 달숙은 아들 셋을 데리고 마을을 거닐고 있었다.
밭은 아무 문제 없었어요, 어머님. 씨가 버려먹은 거지.